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졸업시켜드리는 이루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 이루다가 흥미로운 내용을 준비했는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요즘 코인판에서 가장 집중되고 있는 사람이 트럼프죠. 바로 트럼프가 게리 겐슬러에 이어 연준 의장에게도 해고 의사를 보이며 파월 형님을 저격한 내용입니다. 이 금리 인하를 둘러싸고 벌어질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사태가 미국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트럼프의 발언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트럼프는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와의 인터뷰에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그는 대선 전인 11월 5일 이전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없다며 경고를 했고, 만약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한다면 취임 이후 파월 의장을 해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차기 대권 유력 후보로서 실질적인 압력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트럼프가 연준 의장을 협박하며 금리 인하를 막아대는 이유는 앞으로 다가올 미국 대선에서 해리스 쪽으로 지지율과 표심이 빼앗길까 걱정해 금리 인하를 못하게 막는 건데요. 그러나 민주당에서도 마지막으로 반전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팬층은 미국 국민 중에 47%나 되는데, 얼마 전 내슈빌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금처럼 보유할 국가자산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인다는 발언 덕분에 트럼프는 벌어진 지지율 덕분에 안도하는 상황이었으나, 이 바이든이 물러난 지금 미국 부통령 해리스의 지지율도 상당히 많이 쫓아왔고, 그런데 여기서 금리 인하를 해버리고 시장에 자금을 풀어준다면 그럼 해리스 쪽으로 지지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 대출이 용이해지고 자금이 풀리는데, 그러면 소비가 증가하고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감세 정책이 실질적으로 GDP 성장률을 높이고 실업률을 낮춘 긍정적인 성과를 보여줬지만, 그러나 국가 부채율은 상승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인플레이션이다 뭐다 하면서 대선 전에 금리 인하는 절대 안 된다는 게 이 인플레이션을 말하고 있는 건데, 이걸 들먹거리면서 이 파월 형님을 해고하겠다 하며 금리 인하를 반대하고 있는데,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8년 내내 금리는 동결이거나 상승을 지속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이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거는 좀 아이러니하죠. 이 인플레이션에 대해 잠깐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인플레이션은 일반적으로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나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로 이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건 경제에서 화폐의 가치가 감소하게 돼서 동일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의 양이 줄어드는 걸 말하는데, 그래서 연준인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조절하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거나 인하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금리를 인상해서 통화의 공급량을 줄이려는 경향이 있는데, 근데 이제까지 금리를 계속 올리면서 지속적으로 통화 공급량을 줄여 시장을 통제해 왔는데요. 이 덕분에 우리는 대출이자 엄청나게 올라갔고 물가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서 진짜 우리 월급 빼고는 안 오른 게 없을 정도인데, 아니 근데 지금 와서 이 트럼프가 갑자기 연준 의장을 해고한다면서 이 인플레이션을 걱정한다. 이게 진짜 경제를 생각해서 하는 행동일까요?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근데 왜 지금 하필 지금 와서 걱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다 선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 자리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말이죠. 지금 이 트럼프의 발언은 연준 내 금리 정책에 어떠한 영향을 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대선 전에 금리 인하가 없을지 아니면 파월 형님은 예고한 것처럼 9월에 금리 인하를 해줄지, 과연 파월 의장은 이러한 압박 속에서 어떠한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 결정이 미국 경제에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고 나스닥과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지 정말 궁금한데요. 여러분은 지금 이 트럼프의 발언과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맞다. 그리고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지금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더 알찬 내용을 준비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셔야 저 이루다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자꾸 금리 인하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파월 형님이 9월에 예고한 이 금리 인하가 지금 이 8월 달에 비트코인 시장에 어떠한 영향이 있을지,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우리 시바이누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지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시바이누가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도 이 비트 이더가 하락을 하면 같이 하락을 하죠. 그래서 대장인 이 비트 이더가 움직일 방향을 예측을 해야 하는 건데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하더라도 8,200만원이나 9,400만원 사이에서 지지 반등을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내슈빌에서 트럼프가 발표한 내용이 있고 난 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9,900만원 선까지 올려주고 이렇게 올라선 상승 움직임을 이어가려던 움직임이 갑자기 하락을 했는데, 그걸 보면 이 미국 정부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약 20억 달러를 이름 없는 지갑으로 이동시켜 이 상승세를 멈추고 갑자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해리스와 민주당에서는 얼마 남지 않은 대선을 앞두고 견제를 할 수 있는 요건이 몇 개 남지 않았는데요. 바로 이 트럼프의 지지율을 상승시키고 있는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견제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는 자기가 당선이 되면 더 이상 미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절대로 판매하지 않겠다고 했었지만, 지금 미국 정부 지갑에서 이 비트코인을 약 3만 개를 이름 없는 지갑으로 이동을 시켜 시장에 공포감을 심어 지금 이렇게 상승세를 멈추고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리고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가지고 흔드는 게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미국 정치판 싸움에 나스닥하고 비트코인이 요동치고 있고, 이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 방향성이 곧 결정이 되고 조정이 끝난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의 엄마, 바로 이더리움인데 이 스마트머니가 이더 쪽으로 모여드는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요. 얼마 전에 이더리움 ETF 승인이 있었고 거래 첫날에 상당한 거래 대금이 나왔습니다. 이더리움 ETF 승인 덕분에 지금 스마트머니가 이더리움 쪽으로 몰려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TF 승인 덕분에 이더리움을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상황에 더욱 활발한 자금 유입이 되고 있고 이것 때문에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 첫날 그레이스케일에서 상당한 매도세가 나왔는데 지난 방송에서 설명해드렸지만 그 이유는 바로 독보적인 비싼 수수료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ETF가 시작이 되면서 첫날 1조 3천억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했는데요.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에서 이 이더리움이 가장 활발하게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이더리움 2.0이 전환이 되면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과 효율성이 개선이 되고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긍정적인 반응은 이 기관들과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스마트머니의 유입을 보시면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들어오는 거고 이게 나가는 건데 이더리움 쪽에 스마트머니가 집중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가는 쪽도 매도세가 있을 수 있는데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무리 비트가 가격이 하락에 있음에도 지금 스마트머니는 이더 쪽으로 활발하게 모여들고 있는 걸 생각해 보시면 이 자금이 시바이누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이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시바이누 코인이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상에서 운영되는 ERC20 토큰입니다. 따라서 곧 시작될 이더리움의 성장과 상승은 바로 이 시바이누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신규 자금이 지금 이더리움에 모여들고 있고 이더리움 2.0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 생태계의 발전과 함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관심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신규 자금은 신규 투자자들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걸 통해서 신규 투자자들의 자금은 스마트머니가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상승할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에게서도 분명한 영향을 주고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불장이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모여들고 있는 엄청난 자본과 투자자들이 밈코인 쪽으로 관심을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고 저렴해진 이 가격에 이 시바이누에 관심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이고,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 이 시바이누 때문에 지겹고 또 지겹도록 머리가 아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정화될 코인 시장은 자금이 들어와 있는 게 현재 약 21조 달러를 넘어서고 있고, 이제 금리 인하가 되면 풀릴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될 것이고, 이걸 토대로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변할 시장에 이 시바이누에게도 좋은 영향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 유동성이 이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주겠죠. 우리 시청자 형님 누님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전반적으로 시장의 금리 인하의 기대감과 미 대선 후보 트럼프의 비트코인 지지 발언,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지겹도록 이어온 이 기간과 가격 조정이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서 들어오지 않던 자금이 이제 슬슬 코인 시장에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점이죠. 제가 오늘 설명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이 스마트한 투자 결정을 하실 수 있게 저 이루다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손실본 금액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진짜 맘고생 많이 하고 너무 힘든 시절을 이겨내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 코인을 접하고 시작한 게 21년 상승장 막바지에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방구석에서 매매하며 방송이 해보고 싶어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트레이더지만 제가 회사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21년도에 한참 상승장이 끝나갈 때 회사 동료가 혹시 코인 하냐고 물어봐서 그게 뭔데? 라고 하니까 목돈 있으면 돈을 한번 넣어봐. 넣어놓고 한두 달만 있으면 수익이 10배는 쉽게 불어난다고 처음에는 사기치지 마라 했는데요. 근데 업비트를 보여주면서 이거 그냥 아무거나 사서 한 달 냅둔 건데 이렇게 몇 천이 불어나고 실제로 지금 이거 매도해서 바로 현금으로 인출까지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니까 눈이 돌아간 겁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본 적도 없는 저는 큰 욕심이 나서 그만 이 코인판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는 큰 욕심에 돈을 많이 넣어놓으면 그만큼 벌겠지, 대출 받아서 넣은 돈으로 100% 수익 보면 그걸로 대출 금방 갚고 수익금으로 다시 하면 되겠지 하고 그렇게 위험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대출 좀 알아보자 하고 대출받고 여기저기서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아서 수익률이 정말 좋고 큰 수익을 빠르게 준다는 말에 욕심이 생기고 또 그 말에 속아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게 저한테 있어서 인생의 고비가 되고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인 걸 알지 못하고 이때부터 한참 잘못되고 있었지만 눈앞에 그려지는 행복한 상상에 이걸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쉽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매매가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깡통을 찼는데 현실 부정에 그만 이걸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도 빌리고 집담보대출까지 받고 병신같이 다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소위 이 깡통을 두 번이나 차면서 그때서야 나락으로 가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내가 지금 가족과 주위 사람들에게 바보같이 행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구나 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는 명분 하나에 공부도 안 하고 리딩방에서 시키는 대로 매매를 하고 있었고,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책도 사서 읽고 차트 공부도 수없이 많이 했고 근무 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종일 처박혀서 공부하면서 결국 매매를 다시 시작해서 이제 저는 빌린 돈도 다 갚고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리딩방에 당하고 아무 근거도 없는 매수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를 보는 것 같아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제 영상을 좋아하고 봐주시는 형님 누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절대 불법 리딩방처럼 이상한 매수 타점 그리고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거짓된 정보를 주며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고 이상하고 잘못된 종목 추천을 드리자는 게 아니고요. 이번 시즌 큰 상승을 보여준 이 밈코인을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밈코인이 뭐냐 하신다면 인터넷이나 SNS, 게임이나 농담에서 시작돼 장난처럼 만들어진 코인인데요. 다들 잘 아시는 코인 있으시죠? 바로 도지와 시바이누인데요. 이렇게 밈코인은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재미와 유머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퍼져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그 테슬라 CEO 아시죠? 도지의 개버지 바로 일론 머스크도 재미삼아 만든 게 도지라고 밝혀 논란이 엄청 컸었죠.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로 테슬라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받는다는 이 기사 하나만으로 그날 비트코인 시세를 20%나 끌어올렸습니다. 이 도지코인도 트윗으로 인해 4원도 안 하던 코인이 800원 이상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밈코인이 수익을 크게 안겨다줘서 수익을 크게 준다는 의미로 생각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번 시즌 밈코인의 열풍을 다시 보여준 이더 계열의 페페나 솔라나 계열의 봉크 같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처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밈코인 비밀리에 찾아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큰 상승을 보여준 블랙록의 bid를 통해 투자한 RWA, 바로 실물자산 토큰인데요. 이번에 이 RWA 밈코인이 나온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RWA 코인인 이 온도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업비트에서는 RWA 관련 코인인 폴리메시 같은 것들이 일주일 사이에 500% 이상 크게 올라간 거 아시죠? 앞으로 이 RWA 밈코인이 상장된다는 정보를 입수해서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찾아낸 이 밈코인은 바로 RWA 밈코인인데요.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토큰인데요. 그러면 우리 시청자 형님 누님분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다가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매수하시면 1000배만 올라도 5,000원이면 5천만원, 만원이면 1억, 아니 진짜 100만원만 넣으셔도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근데 이 시바이누 코인 나왔을 초창기 때 400만원 매수해서 1조 8천억 수익 본 사람처럼 인터넷 기사나 뉴스에서 보여지는 주인공을 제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주위에 코인으로 돈 벌어서 대출 갖고 집 사고 차 바꾸고 건물 사는 이런 사람들 보면 부럽다는 생각밖에 안 들죠? 근데 이제 우리 형님 누님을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건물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이 밈코인은 봉크 페페처럼 4000%, 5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집이 들어온 후 바닥을 잘 다지다가 이렇게 확 올라간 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이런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고 바닥을 잘 다지다가 확 올라가겠죠. 차트는 비슷한 매집 기간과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상승 폭발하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유사하죠. 얼마 지나지 않아 상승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관심 받을 때 이때 매수하시면 늦은 거고 곤란합니다. 수익은 보지 못하고 또 물리고 손실을 가져올 가능성이 커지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하락장 속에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물려 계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셔서 손실 금액을 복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지금 힘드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빠르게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이 RWA 밈코인 종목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010-5798-5994, 010-5798-5994. 제게 지금 문자를 주시면 바로 제가 비밀리에 입수한 밈코인 보내드립니다. 크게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보내드릴게요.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앞으로 봉크나 페페처럼 큰 상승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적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하신다면 그동안 물려있어서 손실 나신 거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익 본 걸로 그만큼 제가 다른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알려드리면 그렇게 해서 저와 함께 수익을 보실 수 있고 그렇게 불어난 시드로 점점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게 저 이루다가 졸업까지 이룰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먼저 투자를 해보신다면 정말 좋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요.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날아가는 차트를 보시며 아, 조금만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수직 상승하는 차트를 보시며 많이 아쉽고 또 아깝다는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기회를 날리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릴 이 종목에 바로 투자해보셔서 전에 느끼셨을 아쉽고 아깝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저점일 때 진입하셔서 큰 수익을 챙겨가는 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시다 보면 고민되는 물건이 있는데 살까 말까 하다 매진이 돼서 못 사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란 말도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말고 다른 코인 매수했다가 물려 골치 아파하면서 후회 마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힘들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졸업까지 이루어드리는 이루다였습니다.